네, 안녕하세요. 다니고 캠핑카입니다. 어, 지금 보시는 건 십사 년식 팔만 킬로미터 카운티 롱바디 캠핑카고요. 어, 거진 풀옵션 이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태양광은 이제 세 장 들어가 있고요. 천장에 이제 스댄으로 해서 브라켓 들어가 있고, 카라반 창문은 이제 전 창문 다 카라반 창문이고요. 트렁크는 이제 삼백오십 리터 물통 들어가 있고요. 반대편도 이제 화장실은 카라반 창문 이제 막아달라고 하셔서 그냥 철판 작업으로 하는 거고요. 이제 이런 식으로 전체 다 카라반 창문 제일 큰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요. 스포일러는 기호 스포일러, 어, 검사 가셔도 이제 바로 통과 가능한 그런 스포일러가 들어가 있고, 어닝은 사 점 오 미터 들어가 있습니다. 실내 보시면 이제 화장실이 가운데 구조 이제 캠핑카고요. 오 인, 오 인승 탑승 구조 변경 완료가 됐고, 싱크볼은 이제 큰 사이즈가 들어가 있고요. 화장실은 이제 템버도어 들어가 있고, 이제 터치 사각거울 들어가 있고, 샤워기에 일자형 고정식 변기 들어가 있고, 위쪽에는 이제 수납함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. 침상 쪽은 이제 이 미터 이십 정도, 길이는 이 미터 이십, 폭은 천팔백칠십 정도 나오고요. 맨 뒤에는 이제 블라인드가 되어 있어서 이제 창문 보실 수 있고, 이제 침상 쪽은 이제 이런 식, 이분 이제 티비는 따로 설치 필요 없다고 하셔서 티비는 뺐고요. 이제 요거는 이제 하이보일러, 요 차는 이제 에바스페커 디 파이브 하이보일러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. 추가로 이번에 엠디용 무시동 히터 앞쪽에다가 이제 하나를 더 설치를 한 케이스고요. 냉장고는 백십구 리터 들어가 있고, 앞에는 이제 캠핑하실 때 이제 U자레일 커튼 앞에를 치시고 이제 캠핑하시면 되고, 요거는 이제 높낮이 조절 가능한 이제 테이블 리프트. 그래서 요거는 테이블이 좀 작아서 연장할 수 있는 그 연장 상판이고요. 이 차는 후방 카메라 이제 하나 들어가 있고, 천장 엠보싱, 그 다음에 의자 시트 전부 다 이제 아이보리 색깔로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이 차는 이제 세탁기를 직접 가지고 오셔서 이제 세탁기를 밑에다가 이제 설치를 가능했고요. 어, 베이스 차량은 많으니까요. 어, 문의사항이나 이제 샘플차 보실 분들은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